안녕하세요. 아, 한 며칠 또, 아, 지난주 일요일 날 나왔다가 또 여기 우리 동네, 어, 산에 들어왔는데 오늘은 다른 길로 가보려고, 어, 들어와 가지고 정수장 옆에 이 산 옆에, 어, 의자가 있길래 여기 앉아서, 어, 여러분들한테, 어, 뭐 다른 얘기 드릴 거는 없고요. 그저 나오니까나, 어, 지금 시간이 음, 지금 시간이 아, 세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. 나온 지는 한 시간 정도 됐고요. 아, 걷는 게 이 시간도 무지무지 덥네요. 뭐 한 온도는 한 이십구 도 정도 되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뭐 바람은 없고 조용하고, 음, 이쪽 코스는 정수장 쪽 옆으로 해서 갑천 쪽으로 해서 다시 그쪽으로 올라와서 약간 이렇게 한 바퀴 돌라고 했는데 이상하게 안내 표지하고 그 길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다시 턴하는 중에 벤치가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, 알려드리고, 어, 요즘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은 뭐 제가 하는 얘기가 뭐 그렇게 대단하겠습니까만은 저는 그렇습니다. 누가 잘하고 잘못하고 또 그때는 그렇게 하고 이때는 이렇게 하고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그런 것보다는 정말 진실이 뭔지, 정말 민생을 위한 우리 국회의원들이 정말 민생을 위한 건지 그런 것을 바라볼 때가 아닌가요? 이제는 좀 틀린 거는 틀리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맞는 건 맞다고 얘기를 좀 해주는 그러한 정치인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얼토당토하게 그 뭐 날짜 가지고 뭐가 어쨌느니 저쨌느니, 우리가 뭐 일본의 강제 어, 삼십육 년을 그렇게 억압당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뭐 우리의 국적이 뭐니 어쩌니 그런 걸 따지느니 정말 이 시점에 그것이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좀 지나간 일들이고 그, 그때는 우리 국적이 뭐였냐, 아니 우리 강점기 시절이 아니었습니까? 그러면은 그때 국제법상으로 식민지였던 생활 아닙니까? 뭐 대한민국이라는 게 뭐 식민지여서 뭐 없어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세계에 나가서도 우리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고 뛸 수도 없고 그 시절에는 빨간 일장기 아니고 일본 국적이 아니면 뛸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상식적인 선에서 우리가 바라봐야지 그것이 뭐 어쩌고 저쩌고. 그게 우리의 선조들의 아픈 세월이었고 우리가 그 선조들이 그 아픔 때문에 자식들한테 너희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어, 배골치 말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선진국을 이룬 거 아닙니까? 그리고도 앞으로도 더 많이 이루어야 될 일들이 많은데 정말 그런 쪽에 신경을 더 써야 되지 않을까요? 정말 무엇이 옳고 그르고 무엇이 정말 이 나라를 위한 건지 아, 그런 거를 좀 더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사람이 뭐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뭐 제가 얘기한 게 백 번 옳다 그르다 뭐 그런 걸 떠나 가지고 그냥 저의 생각은 이렇고 그렇습니다. 이것이 뭐 어, 어떤 생각이었던 간에 정말 무엇을 바라보고 가는 건지 정말 어떤 말 한마디를 해도 정말 국민들을 위한 말 한마디를 해주는 것이 좋은 것 아닙니까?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국민들에게 정말 우리 이 나라가 이렇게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어, 그 힘든 그 때를 잘 벗어났고 이제 그 우리의 국격이 정말 세계 그 정상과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국격이 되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 거는 맨 고루타분하고 어, 폐쇄적인 것에 더 관심을 갖는지요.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정말 우리의 이, 이런 삶이 우리 자식들한테 정말 바르게 해줄 건지, 우리 자식들한테 정말 무엇을 주시려고 합니까? 미국이 싫다 싫다 하고 미 앞제비 싫다 하고 막 그러더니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 자식들은 전수 미국에 보내지 않았습니까?
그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 정말 미국 가서 올바른 사람 되어가지고 올바른 이 나라 정치를 바르게 이끌어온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또 대부분인 거 아닙니까? 그런 걸 볼 때 좀 이제 정신들 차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도 벌써 추석이 코앞이고 또 추석 지나고 나면 또 금방 추위가 오니 또 월동을 어떻게 준비하니 어쩌니 하다 보면 또 올해 한 해가 후딱 가지 않겠습니까? 맨날 그런 식으로 살렵니까? 정말 이 나라를 어떻게 어? 살찌게 해야 되고 세계가 나아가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더 선의해야 될지는 그런 일은 생각 안 합니까? 그냥 내 바로 코앞에 있는 일만, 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나는 국회의원이니까 나는 뭐 먹고 사는데 지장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살 겁니까? 국회의원들 정말 좀 정신 차려주세요. 정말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정말 바르게 한번 눈 떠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뭐 비 온다고는 그러는데 날씨가 흐리고 그렇게 하지만 가만히 쓰고 선풍기 쐬면 쉽지만은 또 나와보니까 새소리 듣는 거 참 좋네요. 여러분들한테는 이 소리가 들릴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한테 마음에도 이 새소리가 무엇을 전하겠는지요. 이러한 속에서 정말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숲이 주는 그 아름다움과 숲이 주는 그 평온함을 여러분도 맛보시고 좀 그런 삶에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정말 정쟁이 아닌 머리를 싸매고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이 나라를 위한지 그 정치하려고 국회의원 된 거 아닙니까? 그저 누구 거수기 노릇하고 누구 위에서 있는 국회의원 되지 말고 정말 그 지역의 민원들 해결하시고 정말 이 나라 이민족이 나갈 길을 바르게 세워주는 국회의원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각자 있는 곳에서 정말 아름다운 삶이 매듭지어 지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